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crude oil TV 변곡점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오늘은 좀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요. 일단 하락 파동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반등하는 세 번째 파동을 그려줍니다. 반등하는 세 개의 파동을 그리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지는 수익을 내는 건데 이 기술의 이름은 triple vertex입니다. TV 매매 기법인데 triple vertex, 한글로 하면 삼꼭지 매매 기법이죠. 이 세 번째 포인트가 어디가 되냐면 여기가 되는데 이 세 번째 포인트 여기에다가 이렇게 매도하는 기술을 순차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하락 파동을 정의해야 돼요. 하락 파동 정의하는 방법은 화면에 빨간 띠하고 파란 띠가 둘 다 내려가는 그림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카운팅 기준선이라는 거를 체크해 줍니다. 카운팅 기준선. 카운팅 기준선이라는 것은 내가 매매를 할 당시에 이 뒤에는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가장 낮았던 가격, 거기를 기준으로 하면 됩니다. 기준선. 기준선으로부터 이제 카운팅을 해줘야 되는데 카운팅하는 방법은 여기서 중간에 보면 검정 색깔 선이 하나 있습니다. 검정 색깔 선 위에서 양봉 음봉이 완성되면 돼요. 양봉 음봉. 첫 번째, 그 다음 양봉 음봉, 두 번째, 그 다음 양봉 음봉, 여기가 매도가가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여기가 매도가가 된다. 그렇게 해가지고 쭉 내려가면은 수익이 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두 계약을 들어가가지고 손절매를 설정한 다음에 손절매를 작게 설정하는 거예요. 크게 설정하는 게 아니라 작게 설정해가지고 매도를 했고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려가면은 수익이 될 수밖에 없죠. 단타를 일단 80틱 수익을 챙겨줍니다. 챙기는 방법은 4.27에서 3.27, 3.47까지 내려가면은 단타 수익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단타 수익. 단타 수익을 낸 다음에는 이 TFTS, 이 파란색 띠가 이제 스물스물 내려가기 시작하는데 내려가다가 살짝 올라올 때 청산해 주는 겁니다. 여긴 추세가 이제 나오다가 말아가지고 여기서 끝났는데 단타만큼 추세 수익이 나온 거죠. 추세 수익 100만원. 그러면은 추세 수익 100만원, 단타 수익 100만원 해가지고 200만원이면 적지 않은 수익이 되는데 지금 설명드린 이 기술을 사용하려면 그 제임스 시스템 차트, 제가 직접 개발한 프로그램이 필요한데 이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됩니다. 주말이나 밤에도 문자 하셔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기술이 꾸준히 수익이 되는지는 여기를 눌러보면 됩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해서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 버튼 눌러가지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 상단에 VIP 수익 후기 들어가가지고 수익을 4천만원, 1억원, 8천원 이렇게 번 분들을 눌러서 보면 됩니다. 4천만원 넘게 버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뭐 1억원 넘게 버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해서 2천, 4천에서 뭐 1억 수익 내시는 분도 있고, 영웅문 키움증권 계좌로 일주일에 1억을 넘게 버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쭉 많이 있으니까 이게 지금 수익 일지만 해도 여기가 300개, 1만 개가 넘게 있으니까 궁금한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 기술을 가지고 이제 대회를 이렇게 몇 번 나가봤는데 대회도 1등을 10번 넘게를 한 좋은 기술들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제가 대회에서 사용하는 기술까지 공부를 하고 싶다, 실전 투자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해보고 싶다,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제 직통 연락처로 문자하시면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